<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또 승진 시험이 벌써 내년 이제 일월이니까 어, 십일월 중순이고 또 어느새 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이제 일 개년 기출특강은 이, 찍어서 올려드렸고요. 두 번째로 어, 자, 여기 요, 요 조그만한 암기장이에요. 뭐 제목은 불합리한, 어, 불합리한 비교지문 판례예요. 불합리한 비교지문 판례. 그러니까 아니, 아니 판례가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그러고 이럴 때는 저렇게 하고 그러고 되게 불합리하죠. 근데 어쨌든 우리는 수험생이기 때문에 어, 이 판례 입장과 비교되는 이 판례 입장을 우리가 좀 뭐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이해를 하고 또 필요하면 암기도 하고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 <clears throat> 이 비교지문 암기장을 만든 이유가 우리 승진 때문이에요. 승진, 제가 이제 작년 승진 입성하게 된 계기이기도 하죠. 어, 이런 이런저런 자료를, 자료들을 올렸을 때 어, 이거 좀 책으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요청이 많았어가지고 책으로 사실 만든, 이게 사실 만들기는 팔월 달에 만들었고요. 이렇게 작게 만든 것도 이제 승진 현직에 계신 분들이니까 좀 편하게 들고 다니시라고 만든 건데, 그리고 제가 팔월 달에, 근데 사실 팔월 달에 만들고 홍보를 해야 되는데 제가 홍보를 안 한 이유가 뭐냐면 사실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요. 계획이 하나 더 있었어요. 무슨 게 있었냐면 그 이거를 더 작게 만들어서 그 현장에 계시는 분들 그 출근, 출근복이 아니죠. 그 출동하실 때 입는 조끼, 외근 조끼, 어, 거기에 들어가게끔 더 작게 만들어서 정말로 이제 그 틈틈이 식사하시다가 뭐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꺼내 볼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까지 작업을 마친 다음에 이제 그거를 좀 홍보를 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인쇄소가 좀 없어가지고 이거를 더 작게 만들 수 있는 인쇄소가 없어가지고 어 이제 늘어지다가 그래서 제가 또 구월 달에 이제 최근 팔월 달에 만들어 놓고 그래서 이제 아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셨던데 어 <clears throat> 제가 구월, 시월 달 막 간부 강의 들어가고 좀 하다 보니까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내년에 그 이제 외근 조켓에 들어가는 포켓에 들어가는 크기는 내년에 한번 노려보고요. 일단은 어 지금은 요 작은 암기장 불합리한 비교지문 어, 특강을 어, 비교지문이죠. 어, 헷갈리는 것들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는 특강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것도 작긴 작습니다. 작고 목차 구성이 어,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목차 구성이 세 개, 크게 여기 이제 보시면 어, <clears throat> 여기 비교지문 판례, 비교지문 판례를 모아놓은 목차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몇몇 키워드, 키워드, 뭐 이런 키워드별로 판례를 쭉 모아놨습니다. 판례를 쭉 모아놔가지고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도록, 또 이거 보고 또 몇몇 분들께서 이 키워드 모아주세요, 저 키워드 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그런 상황이 있고요. 그다음에 정말 단순히 암기해야 되는 것들 좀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첫 번째 비교지문 판례부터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교재 내용 똑같이 피디에프 올려놓은 거니까 저는 이걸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사실 너무 막판이야. 너무 판이기 때문에 어 사실 이 비교지문 속에서도 나 정말 단순 암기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나름의 이유들을 가지고 정리해 놓은 것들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 막판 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막 법리가 어떻고 설명이 어떻고 하는 건 아니고요. 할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쭉쭉 읽어 나갈게요. 여러분들 그냥 그냥 보면 지루하니까 그냥 책 읽어주는 남자 느낌으로 그냥 쭉쭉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쭉 정리한다. 지금 이제 일단 급한 대로 머릿속에 넣은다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맨 처음에 죄형법정주의에서 신상정보 공개 고지명령제도 기본적으로 보안 처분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소급이 되죠. 그래서 여기 아청법상 공개명령제도는 원칙적으로 소급이 된다. 그런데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부칙 규정에 소급하지 마 라고 부칙 규정을 두고 있으면 소급이 안 되는 것이고, 아동성보호법상 고지명령은 부칙 규정 때문에 소급이 안 된다. 그래서 아청법상 공개는 소급이 된다. 근데 아청법상 고지는 소급할 수 없다라는 거 하나 기억하시면 되겠고, 자, 전자팔찌 어, 이번에 위치 추적 전자, 전자팔찌도 마찬가지로 보안 처분에 불과하기 때문에 소급이 됩니다. 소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소급입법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소급이 된다. 소급이 된다. 근데 이제 뭐 경과 규정 등의 이유로 이 하한을 이 미성년자에 대해서 어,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때 부착기간을 하한을 두 배로 규정을 하고 있는 것은 요것만 이제 소급이 제한이 된다. 요건 이제 소급을 제한했다. 이거 사실 되게 복잡한 법리가 있는데 뭐 지금 설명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전자팔찌 소급이 된다. 근데 하한 두 배는 소급이 안 된다. 소급이 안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년법상 보호처분. 시험에 좀 더 잘 나오는 건 이쪽이긴 사실. 아, 그리고 이제 책이 이제 보시면 주로 이제 이쪽은 되는 것들을 모아놨고 이쪽은 안 되는 것들을 주로 모아놔서, 사실 원래 초기 책은 원칙 예외가 많았거든요. 원칙 예외, 원칙 예외가 많았었는데 출판사 측에서 어, 한쪽으로 좀 몰아보자. 어, 좀 뭐 정말 그냥 이거는 막, 막 정치한 법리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암기장이니까 그냥 되는 것들은 이쪽으로 몰고 안 되는 것들 이쪽으로 몰자 해가지고 이제 주로 이쪽은 되는 것들, 이쪽은 안 되는 것들. 시험에 잘 나오는 건 이게 잘 나오죠. 우리 전자팔찌는 성범죄 이 회 이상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소년보호 처분은 전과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포함되지 않지만 상습범을 따질 때 상습성에는 이 소년법상 보호처분도 포함될 수 있다라는 거 하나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에 <clears throat> 하위법에서 시기를 제한하고 있는 거. <clears throat> 근로기준법에서는 연장에 대해서 아무런 제한을 두고 있지 않는데, 야 무조건 삼 개월 내로 어, 삼 개월 내로만 연장 합의가 되고 삼 개월 지나서 그 합의 기간에 삼 개월 지나서 임금 퇴직금 지급하는 거는 문제야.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상위법에서는 합의만 되면, 연장 합의만 되면은 임금 퇴직금을 조금 늦게 줘도 괜찮아. 근데 하위법에서 야 무조건 삼 개월 내로 합의를 해. 아무리 합의를 해도 삼 개월 지나버리면 사용자 삼 개월 지나서 임금 퇴직금 주는 거는 문제야 라고 하위법에서 이렇게 범위를 넓히는 거는 안 된다. 죄형 법정주의에 위배된다. 그런데 이제 결혼중개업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이 중개업자는 만나는 사람의 신상 정보를 상대방한테 제공해 줘야 되는데 법에서는 제공만 하면 된다 라고 되어 있어. 근데 하위법에 야 정보는 만나기 전에 줘라고 되어 있어. 만나기 전에 줘라. 근데 법에 따르면 만난 다음에 줘도 주기만 하면 되는데 하위법에서는 만나기 전에만 주고 만난 다음에 주는 건 범죄야라고 규정을 하고 있다. 하위법, 하위법에서 처벌을 넓힌 거 아니냐. 근데 냉정히 따지면 이 뭐라고? 결혼중개업이라고. 이건 결혼중개업은 당연히 서로 만나기 전에 중개업자가 정보를 줘야 돈 내고 쓰는 의미가 있겠죠. 그러니까 만남 이전에 의무를 부과하는 것이 꼭 윈위법의 한계를 벗어났다고는 볼 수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clears throat> 이 체계적 논리적 해석과 관련을 해가지고 어, 필요하면 이 체계적 논리적 해석 방법을 활용하는 것도 허용이 된다. 그런데 사실 우리 해석의 첫 번째 대원칙은 뭐예요? 물리 해석입니다. 해석의 첫 번째 대원칙은 물리 해석이고, 따라서 물리 해석을 해보고 물리 해석이 안 되면 체계적 논리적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언이 명확해. 그럼 문장대로 해석을 하면 되지. 굳이 앞뒤, 입법의 입법 취지, 목적 같은 거를 같이 고려할 필요는 없다 해서 명확한 개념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이러, 그, 이러한 체계적, 논리적 해석 방법은 굳이 할 필요 없다. 제한된다. 문장 그대로 해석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란물을 전달하는 것의 의미와 관련을 해가지고 우리 성포법에 따르면 <clears throat> 통배음이죠. 통신매체를 이용을 해서 음란한 메시지를 보내면 처벌을 하는데, 링크를 보내서 그 링크를 통해서 바로 볼 수, 바로 볼 수 있게 하는 것도 음란물을 보낸 거라고 볼 수 있지만, 통신매체를 이용하지 않고 직접 손편지로 보내는 거는 통신매체가 아니기 때문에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처벌할 수 없다. 확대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적정성의 원칙은 이제 말 그대로 단순 암기죠. 특가 과실로 사람을 다치게 하고 도주 뺑소니에서 치사했다. 근데 어쨌든 요거는 과실치사 후 도주이기 때문에 고의의 살인죄보다 더 무거운 거는 어, 형벌의 균형성 원칙을 상실을 했다. 그렇지만 다치게 하고 도주한 운전자를 고의의 상해죄보다 더 무겁게 처벌하는 것이 꼭 균형성의 원칙을 상실했다고는 볼 수 없다. 어, 왜냐면 이제 고의의 상해를 하고 도주를 해버렸으면 운이 좋아 상해에 그친 걸 수도 있는 거고요. 길바닥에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도망가 버리는 거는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형법의 적용 범위. 자, 포괄일죄 중간에, 포괄일죄 중간에 법이 개정이 됐다. 그러면 이제 그 우리 막 동기설이 폐지가 됐네, 범죄 후 법률이 변경이 됐네, 이게 문제가 아니라 범행 중에 바뀐 것이고, 우리 행위 시, 범행 시의 의미를 우리가 범죄행위 종료시로 보는 것이 판례 입장이니까 그 종료시법인 신법을 적용한다. 이 신구법의 법 적용을 비교할 필요도 없다. 어, 종료시법을 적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포괄일죄가 애초에 죄가 되지 않는 걸 신설했다 해서 어, 보통 상습 강제추행죄죠. 상습 강제추행죄가 신설됐을 때 신설되기 이전의 행위는 허용할 수가, 처벌할 수가, 죄송합니다. 처벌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설된 거는 새롭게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시행되기 이전까지 소급할 수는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범죄론에서 우리 양벌 규정 봅시다. 우리 법인에서 종업원이 범죄를 했을 때 종업원이 범죄를 했는데 법인을 같이 처벌하는 이유, 법인이나 영업주를 같이 처벌하는 이유는 선임감독상의 과실 책임 때문에 처벌되는 것이니까 어, 종업원의 처벌과 영업주, 회사의 책임은 서로 별개였었고요. 그런데 단순 종업원이 아니라 여기 단순 종업원이 아니라 여기 대표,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 대표의 행위가 곧 회사 행위이기 때문에 대표가 고의로 했으면 법인도 고의, 대표자가 과실이면 법인도 과실 책임을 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자체가 지자체 공무원의 범죄 행위에 따라서 양벌 규정에 따라 책임을 지려고 할 때 기관위임 사무는 책임지지 않고 자치사무는 책임을 지는 거죠. 그래서 지자체 공무원이 청소하다가 사고 낸 건 지자체도 처벌이 된다. 그런데 이제 국, 국가가 위임한 이 순찰, 원래 순찰은 이제 경찰이 하는 건데 급하니까 좀 위임을 했을 때 순찰 업무 기관위임 사무기 때문에 요건 이제 기관위임 사무에 해당하니까 이제 지자체가 책임질 게 아니라 국가가 책임을 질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강간과 인과관계, 뭐 우리 판례가 어차피 상당 인과관계이기 때문에 우리 판례 외울 수밖에 없다. 어, 속셈학원 원장이 강사를 호텔로 꼬셔서 강간하려다 피해자가 뛰어내려 사망을 했을 때 강간 미수와 사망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있다. 그렇지만 안타깝지만 자살한 피해자가 집에, 아, 강간당한 피해자가 집에 와서 자살한 것까지 강간 때문은 아니다. 그래서 이 강간과 자살 사이에 인과관계는 인정할 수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우리가 평소 질환과 인과관계를 따질 때 우리가 흔히 뭐 기왕증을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어, 뭐 완벽하게 딱 구분되지는 않지만 판례의 기본 입장은 뭐예요? 뭐 흔, 흔히들 가지고 있는 질병일 거라면은 인과관계는 인정이 되지만 정말 특이한 질병일 때 인과관계를 부정을 하고 있죠. 특히 이제 여기서 피해자를 힘껏 밀어가지고 이제 세게 밀어서 세게 밀어서 넘어지게 했고, 기존에 심장 질환이 있다고 할지라도 아주 특이한 질병은 아닙니다. 인과관계가 없다고 할 수 없다, 있다. 그런데 이 교사가 그냥 뺨을 때렸는데 보통 뺨 맞고 죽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피해자가 뺨을 때렸을, 아, 피고인이 뺨을 때렸을 뿐인데 정말 영, 두개골의 두께가 영 점 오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너무 얇은 두개골인 정말 이 특이한 질병을 가지고 있는 건 예상할 수 없었다. 인과관계를 부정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옆에 어린 꼬맹이가 있는데 열쇠를 그대로 두고 내리면 이 꼬맹이가 뭔 짓거리 할지 모르기 때문에 실제로 이 꼬맹이가 운전을 해버렸을 때 사고 나는 거는 이 열쇠를 꽂아놓고 내린 사람의 잘못도 있다. 인과관계가 있다. 근데 옆에 누가 있다? 다 큰 조수가 있다. 다 큰 조수가 남의 차 운전을 하지는 않겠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열쇠를 꽂아준 거는 인과관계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전거리. 자, 안전거리는 기본적으로 주행 중 이렇게 앞달, 앞차를 뒤따라 진행하는 차량의 운전자, 운전 중이죠. 운전 중에는 뭐 해야 된다? 안전거리를 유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럴 때는 안전거리를 유지를 해야 되고, 유지하지 못해서 뭐 앞차 사고 때문에 연속으로 역과 사고했다. 인과관계가 인정이 된다. 그러나 우리가 신호대기 중인데 신호대기 중일 때 앞차랑 이만큼 띄우고 안정을 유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호대기 중일 때, 여기 정차 중일 때는 좀 따닥따닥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뒷차가 내 차를 박는 바람에 내가 밀려서 앞차를 박았다. 내가 안정을 유지했으면 뒷차가 날 박았어도 앞차를 안 박았겠지. 근데 내가 너무 딱 붙였기 때문에 뒷차가 날 박으니까 내가 앞차를 박았다. 그러면 안전거리를 준수하지 않은 내 잘못이냐? 아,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것까지 예상하면서 뒷차가 나를 박을지도 모르니까 앞차하고 안전거리를 띄고 정차해라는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차한 경우에는 안전거리를 준수치 않은 위법이 있어도 인과관계가 있다고 인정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이제 판례 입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의의 인식 대상. 사실 이제 고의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객관적 구성 요건을 인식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남의 물건인 줄 모르고 어, 내가 빌려온 건 줄 알고 내 건 줄 알고 가져오는 거는 타인의 재물, 객관적 구성 요건을 헷갈린 거니까 이거는 고의가 조각이 된다. 그런데 내가 우리 남의 건 줄 알았어. 우리 그 큰아빠 건 줄 알았어. 큰아빠 건 줄 알았는데 내가 친족 상도례가 적용되겠지? 라고 오인을 한 것은 객구는 아니기 때문에 범죄 성립에 영향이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의와 관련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 이제 적성검사, 저도 어 벌써 올해 두 번째 받았는데, 받았는데 적성검사 미필, 특히 이제 맨 처음의 경우에 사실 잘 모르죠. 어 이게 십 년마다 한 번씩 적성을 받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적성검사가 미필이 돼가지고 운전을 해서 내가 무면허 운전까지 했냐 라는 고의는 우리 판례가 부정을 하고 있죠. 내가 어 이게 면허가 취소가 돼서, 면허가 취소가 돼서 내가 무면허 운전까지는 인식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무면허까지는 보기 어렵다. 근데 자꾸 이게, 이게 제 생각인데 이제 자꾸 이게 무죄가 나오니까 이제 야, 그냥 아예 무면허가 아니라, 무면허 운전이 아니라 무면허 운전에 고의는 없다 손 치더라도 적성기관 검사 내에 적성 검사를 받지 않는 거는 잘못했다. 여기에 대한 고인 인정을 했다라는 것도 시험에 좀 종종 나오니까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개괄적 고의, 개괄적 과실. 제가 뭐 지금 인과관계 착오에 대해 설명드릴 시간 없을 것 같고, 항상 뭘 비교하셔야 돼요? 애초의 고의. 죽이려고 했고, 어, 난 때려서 죽인 줄 알았는데 땅에 붙여 죽였다. 어, 그래도 개괄적 고의가 인정이 돼서 살인죄 적용할 수 없다. 근데 개괄적 과실은 뭐예요? 나는 상처만 가하려고 했어. 근데 내가 때려서 죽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밀어서 죽었어. 어, 그러면은 애초에 고의가 상해인데 피해자가 사망을 했으니 결과에 대한 책임은 과실로 상해치사 해서 애초에 고의가 상해냐 상해, 살인의 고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그 다음에 자, 단순 제왕까지는 항상 미리 혈액을 준비할 필요까지는 없다. 단순 제왕 절개의 모든 경우에 수술의 그 수혈의 필요는 별로 없기 때문에 단순 제왕은 혈액을 준비할 의미가 없다. 그런데 태반 조기 박리와 같이 위험하고 긴급한 응급 제왕절개에는 뭐가 필요하다? 혈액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준비하지 않으면 잘못됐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사의 관리 과실 관련해 가지고 수직적 관계이기 때문에 부하, 부하 어떤 이제 이 자신의 지휘 감독을 받는 자의 과실은 곧 나의 과실이기도 하다. 그러면 이제 의사는 간호사의 모든 진료 행위에 그럼 다 들어가서 보면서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해야 되라고 관리할 수 있냐? 현실적으로 그거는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여기 간호사가 진료를 보조를 함에 있어서 항상 의사가 입회해서 일일이 지도 감독한다고 볼 수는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이제 아주 간단한, 어, 아주 간단한 이런 사이드 인젝션 같은 것들은 어, 아주 간이한 방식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의사의 과실이 부정이 된다. 그러나 수혈처럼 중요한 거는 뭐야? 어, 의사가 직접 입회해서 관리 감독해라. 이래서 이런 수혈같이 중요한 것도 전적으로 간호사한테 맡기는 거는 문제가 된다. 요거는 이제 과실치수죄를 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과실 들어가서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우리 페이지 수 맞죠? 이거 <laughs> 저 책을 아예 안 보고 하고 있어가지고 음, 의사의 관리 과실, 어, 맞죠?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내가 어쨌든 공사 현장 감독인이라면 업무상 과실 책임 물을 수 있습니다만, 내가 건물 소유자에 불과하다면 업무라고 보기는 어려울 거고, 어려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의 제수는 총 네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죠. 현주건조물 방화 치사죄하고 살인죄는 현주건조물 방화 치사죄가 더 무겁기 때문에 상경 아니어서 법조 경합. 특수공집방 치상이랑 특수상해죄는 특수상해죄가 더 무겁지 않기 때문에 특수공집방 치상죄만 되고 특수상해죄는 되지 않는다. 근데 강도살인죄하고 현주건조방화치사죄는 상경, 존속살인죄하고 현주건조방치사죄는 상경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위법성 들어와서 숙돈해 봅시다. 제가 원래 이렇게 늦게 할 게 아닌데 최대한 줄이려고 했는데 더 빨리 가볼게요. 어, 자, 싸움은 원칙적으로 공격을 띠기 때문에 정당방위 안 된다. 근데 싸움이 아니라 방어는 정당방위가 되는데, 이 방어에는 순수한 수비도 있지만 적극적 반격의 방어행위도 인정이 되기 때문에 적극적 반격 형태의 정당방위 인정이 된다. 그 다음에 정당방위에는 상당성의 요건이 좀 완화가 되어 있죠. 반드시 보충성의 원칙이 적용되지는 않지만 긴급피난은 상당성이 엄격하기 때문에 보충성이 필요하다. <coughs> 그 다음에 이제 과잉방위가 임의적 감면 사유가 있는 경우는 과잉정당, 과잉피난, 과잉장호 다 들어와 있는데 야간 기타 불안스러울 때 벌하지 아니한다 하는 과잉정당방위, 과잉피난까지 있습니다만 과잉장호는 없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정적 승낙 봅시다. 자, 추정적 승낙도 승낙의 일종이다. 그러니까 추정, 승낙이 추정되는 경우에도 사문서 변조는 안 된다. 근데 사망한 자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신 분이기 때문에 승낙을 추정할 수가 없어요. 사망한 자 같은 경우에는 승낙이 추정돼도 사문서 위조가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사업장 점거의 쟁의행위에 관련을 해가지고 야, 파업할 사람은 파업하고 일할 사람은 일하자. 병존적 점거는 정당하다. 그렇지만 야, 다 나가. 어, 일하지 마. 어, 다 파업해. 이런 전면적 배타 종결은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입주자 대표회 임원이랑 관리회사가 싸움이 있을 때 관리비 고지서를 뺏고 집기를 드러내는 거는 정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들어가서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저수조 청소하는 거, 청소하는 거. 그래서 자물쇠 청, 그 저수조 청소를 위해 자물쇠 손괴한 거는 잘한 거다. 정당행위에 해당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감정평가업자. 그러니까 감정평가사가 아닌데 그래도 법원이 감정촉탁을 하면 정당하다. 근데 감정평가업자 단순 공인회계사에 불과하다면 이거 하면 안 된다. 정당하지 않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책임능력. 피고인이 심신장애 상태이냐 아니냐, 이 심신장애에 대한 유무는 법원의 법률 판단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의견이 중요한 참고자료가 되겠으나 구속되지는 않는다. 그런데 적어도 피고인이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아, 좀 정신병이 좀 있나? 라고 의심이 들면 한번 따져는 봐야 된다. 심신장애 여부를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호사에 대한 자문. 자, 변호사가 변호사한테 지나가는 말로 대충 물어봤다. 혹은 관계 속에서 변호사가 객관적인 답을 하기 어려운 뭐 고문 변호사, 자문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라면 신뢰하기 어려울 거다, 어려울 거다. 그래서 자문 변호사 내지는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종단의 이제 이것도 고문 변호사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기한테 월급 주는 게 자기한테 고문료 주는 게 이쪽이기 때문에 이쪽 입맛에 맞은 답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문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가지고 신축 건물 동호수 배정 결과를 공개하지 않겠다. 이거는 정당한 이유 없다. 그다음에 종단 대표자가 종단의 고문 변호사한테 이거 변호사 비용 써도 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써도 된다라는 이 말은 신뢰하기 어렵다. 법률의 착오양을 볼 수 없다. 근데 이제 내 사건을 진행했던 변호사는 이 변호사가 이 사건을 제일 잘할 것이고, 관할 공무원도 어, 신고할 필요 없다라고 신뢰한 거는 정당한 이유가 있어서 벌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위법성 착오에 대한 오인의 정당성, 일단 뭐 판례 입장은 뭡니까? 행위자의 지적 능력과 속한 집단에 따라 달리 평가되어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역시의회 의원이 선관위에 물어본 거는 어, 할 만큼 했다, 벌할 수 없다. 근데 국회의원이 선관위에 물어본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더 많이 알아보아야 된다. 그래서 선관위에 물어본 것만으로는 정당한 이유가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허가를 담당하는 공무원이 허가받을 필요 없다라고 한 거는 어, 오해할 만했죠. 정당한 이유가 있다. 근데 중개업협회는 이익단체입니다. 이 말을 신뢰하기는 어려워요. 중개업협회의 자문을 구하는 거는 정당한 이유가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검찰이 혐의 없음 관련해 가지고 그냥 정말 혐의 없음으로 끝났다? 정당한 이유가 있다. 근데 애초엔 무혐의가 나왔으나 결국 재항고 끝에 재기수사 끝에 공소가 제기된 거는 정당한 이유가 없고, 또 판례를 잘못 이해한 거 정당한 이유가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판단 기준과 관련해 가지고 보통 우리 법은 이제 보통 평균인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과실범의 주의 의무 일반적 보통인, 적법행위에 대한 기대 가능성 사회적 평균인이 기준인데, 우리 그 십육 조의 어, 오인의 정당한 이유만 개인의 인식 능력, 속한 사회에 따라 달리 평가되어야 한다는 거 비교해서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납부 거부. 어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북에 끌려가서 김일성 만세 하고 내려온 자들은, 야, 김일성 만세, 북을 찬양하면 돼, 안 돼? 안 되는데 어쩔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어로 작업 중에 납북돼서 북에 가서 김일성 만세 하고 내려온 거는 누구나 그럴 거 아닙니까? 기대 가능성이 없어 처벌할 수 없다. 근데 한 번 납북된 적이 있으면 또 그러면 안 되죠. 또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건 이제 본인이 자초한 측면이 있죠. 그러니까 또 월선 조업하다가 잡혀가까지는 봐줄 수가 없다. 이것까지 강요된 행위라고는 볼 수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수론 관련을 해가지고 강도의 공할 흉기를 들고, 야, 사람만 지나가면 강도해야지 대기하고 있는 거는 곧 위험 발생입니다. 강도 예비가 되지만 그냥 막연하게 내가 칼을 사가지고 아무나 죽여야겠다, 칼을 샀는데 누굴 죽일지 확정이 안 되는 건 살인 예비죄가 안 됐었고요. 그 다음에 절도, 손잡이, 차 안에 걸 훔치려고 손잡이 당긴 건 실착이 있다. 손전등 비춰본 거는 실착이 없다. 손 뻗어가지고 뒤져봤다. 절도의 실착이 있다.
가방으로 하의 주변 지나갔다. 이건 예비에 불과하다. 실착이 없다. 물건을 훔치려고 방 안까지 들어갔다가 나왔다. 실착이 인정이 된다. 근데 방 안까지 못 들어가고 창고 문 못 들어가고 창고 문으로 걸어가다가 걸렸다. 실행의 착수 부정을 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참 잘 나오는 거, 이 외국환 거래법에서 오백만 엔을 신고하지 않고 기탁 화물로 붙이는 거는 외국환 거래법 안에 실행의 착수 인정. 근데 이 사백만 엔은 내가 이거를 들고 있다가 공항에서 걸렸다. 그래서 피고인이 휴대용 가방을 가지고 있다가 보안 검색 때 나아가지 않고 대기 중에 걸렸다. 실행의 착수 없다. 그래서 이제 아까 이 사백만 원은 실착이 없다. 오백만 원은 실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친구한테 부탁해서 마약을 매수한다. 근데 내가 그냥 야, 너 어디 주변에 필로폰 좀 구할 사람 있냐? 라는 부탁과 함께 돈을 지급받은 것에 불과한 경우는 실착이라고 볼 수 없다. 근데 내가 돈만 주면 바로 마약을 구매할 수 있는 상태에 매매행위에 근접 밀착한 상태라면 실행과 착수가 인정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촬영, 이제 이게 좀 잘 나오죠. 줌으로 당겨본 것만 가지고는 실착이라고 볼 수 없다. 근데 치마 및 화장실로 폰 들이민 거는 실행의 착수 인정. 그 다음에 꼭 기억해야 될 불능범 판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계약서를 아내 명의로 변경해서 배당을 요구한 게 이것도 좀 복잡한 판례입니다만, 근데 어차피 이렇게 바꾸지 않아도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 계약서 명의를 아내로 변경해서 요구한 것은 사기죄 불능범. 소송비용 편취한 의사로 백날 손배 청구해봤자 어차피 인용이 안 되기 때문에 소송비용을 받으려고 손배 청구한 거 사기죄 불능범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송사기의 실행의 착수, 소를 제기하면 실착 인정이고 송달까지는 필요 없죠. 대신에 가압류만 가지고는 실착이 안 되고 압류는 실착이 인정이 되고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번부터는 제가 좀만 쉬었다가 이어서 하겠습니다.